소들이 다 밖으로 나갔습니다. 오늘 이 우드칩 이십 톤을 밖으로 퍼내는 일들을 합니다. 자유로운 자기 운동장이긴 하지만 이 녀석들이 이곳으로 장비가 왔을 때 들어오면 다치기 때문에 아예 못 들어오게 밖으로 내보내는 일을 합니다. 이 소들이, 이 녀석들이 아주 호기심이 많습니다. 절대 멀리 가지 않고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. 왜 저러지? 이렇게. 왜? 왜 그러냐? 앞에 소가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데요. 울음소리가 비실비실합니다. 이렇게 이제 들어오지 못하게, 들어오지 못하게 이렇게 막았습니다.
완전 질퍽질퍽 신발이 신발이 잘 빠지지가 않네요. 야, 이게 농기계보다 유튜브 다루기가 더 어려운 것 같아요. 이건 건초입니다. 자, 축사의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보통 축사에는 소들을 이렇게 칸칸이 가두어서 멀리 이동하지 못하게 만들어 두었는데, 저희는 이걸 다 개방을 해서 아무 때나 밖으로 나가서 놀고 아무 때나 밖에 가서 놀고 들어오고 운동을 하고 먹는 물을 아무 때나 실컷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. 올 시간이 지났는데 아직 안 오시네. 이러한 끈들이 있으면 사전에 치워 두어야 됩니다. 이걸 치워 두지 않으면 장비를 하다가 장비에서 내려와서 하면 장비를 다루는 사람 입장에선 엄청 짜증이 나요. 잘 풀어지지가 않네. 원래 축사에는 이렇게 동물 소리가 많이 납니다.
양배추, 상추, 이 양배추의 이 녹색이 정말 영양가가 많은데 똑똑한 것 같은데 사람들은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하얀 것만 먹습니다. 그러면 이 소 이 녀석들이 외양간을 칠 때 무엇을 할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실시간 스트로, 스트리밍을 할 수가 없어서 우선 녹화 방송으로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. 농사 짓는 것보다 훨씬 이게 어렵습니다. 유기농 퇴비의 안내문이 여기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오시니까 한글과 영문과 중국어로까지 되어 있습니다.